영적 자람을 위한 40일 34번째 날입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했지만 다른 11지파는 여전히 사울 집안을 통해서 왕위가 계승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의 마지막 남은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을 이렇게 왕으로 만드는데 킹메이커로서 결정적 역할을 했던 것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은 이스보셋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통치자인 실권자는 아브넬이었고요. 어제 본문인 3장에서 이 아브넬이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사실이 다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무엘하 4장에서는 아브넬의 죽음 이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있었던 일에 관한 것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스보셋은 물론 이스라엘 전체는 아브넬의 죽음을 예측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놀랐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수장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혹은 정치적으로 큰 혼란을 가져왔을 것이 분명해 보이고요. 때문에 두 명의 군 지휘관이 이 스토리의 주연으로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레갑과 바아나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소개할 때 이 두 사람이 속해 있던 지파와 가문과 또 그들이 거주했던 지역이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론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을 텐데요. 가나안 정복부터 오늘까지 이르는 나름의 역사적 데이터가 그 안에 사실은 담겨 있기에 그 부분을 중요하게 다뤄줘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독자들의 관심사가 아니기에 지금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정치적으로 중요한 인물에 관한 정보가 제공되는데 그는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므비보셋에 관한 정보는 그가 5살에 유모의 품에 안겨서 도망치다가 그 품에서 떨어져서 다리를 저는 신체적 장애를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스토리가 5절부터 시작되게 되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이었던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의 집으로 찾아오는 장면입니다. 때마침 이스보셋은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은 밀을 가지러 온 것처럼 해서 집 안에 들어가서 이스보셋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7절을 보시면 이 6절의 기록이 다시 한번 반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미 6절에서 이스보셋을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7절에 다시 그 집에 들어가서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절과 7절 사이에 성경 사본에 대한 어떤 신학적 이견들이 좀 존재하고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쉽게 접근해서요, 그냥 7절은 6절의 상황을 보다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니 6절에서 이미 레갑과 바아나가 이 이스보셋을 찔러고 죽였는데 죽이고 난 다음의 상황이 좀 더 상세하게 등장하는 거죠. 단순히 죽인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이고 그 목을 베어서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가서 다윗에게 갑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 바치면서 이들이 한 말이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8절 보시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다윗은 이들의 행동에 반응하게 되어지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라고 하면서 말하는데, 이것은 굉장히 단호한 태도로 이 상황에 관해서 다윗이 접근하고 있는 것에 관한 표현입니다. 이전에 사울이 죽은 것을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해서 다윗에게 전했던 어떤 사람을 다윗이 죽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제 9절과 10절에서 하면서 그렇기에 <clears throat> 악인이 의인을 죽인 이 상황에 대해서는 내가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이처럼 <clears throat> 범죄를 저지른 두 사람을 처형하고 이 두 사람의 손과 발을 베고 난 다음에 매달게 되어집니다. 반면 이들이 가지고 들고 왔던 이스보셋의 머리는 아브넬의 무덤에 함께 장사 지내게 되는 것으로 오늘 사무엘하 4장의 이야기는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결국 어제 본문인 3장은 아브넬이 죽은 사건을 다루고 있다면 오늘 본문인 4장은 이스보셋의 죽음을 다루고 있는 내용인 것이죠. 여전히 전체적인 흐름은 다윗이 어떻게 왕권을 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그 과정을 다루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다시 얘기하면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걸림돌이었던 두 사람이 다윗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3장에서 사울의 가문은 쇠퇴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사울의 가문은 쇠하고 다윗의 가문은 흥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더욱더 분명해지고 선명해지는 것이 오늘 본문까지의 기록인 것이죠. 아울러 잠깐의 등장이었지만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다시 얘기하면 사울 가문에서 나름대로 정통성을 가지고 왕위에 오를 수 있었던 므비보셋의 경우 그가 신체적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만 기록되면서 그가 왕으로서 자격이 미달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 이제 왕좌는 사울의 가문에서는 더 이상 합법적으로 혹은 정통성을 가지고 이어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진 상황이 되었기에 자연스럽게 다윗에게로 넘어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3장과 4장은 그런 의미에서 이 두 사람의 죽음뿐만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의 죽음에 다윗이 직접적인 책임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4장을 묵상하실 때 처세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좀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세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일 것입니다. 특별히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맺어가는 것을 처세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는데 굉장히 정치적 뉘앙스를 담고 있는 표현이 되어졌습니다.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이 무조건 정치적인 것은 아니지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특별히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고 음모와 술수를 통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처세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의미로 사용되게 되는데요. 자신들 앞에 놓여있는 상황을 정치적으로 이해하면서 처세했던 사람들의 모습이 3장은 물론이고 4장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왕권이 사울에게로부터 다윗에게로 넘어가고 있었던 과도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무게의 추가 다윗에게로 조금 더 무거워지기 시작하자 이러한 상황에 능동적으로 처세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당시에 정권에 가깝게 있었던, 정권을 쥐고 있던 사람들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게 되어지는데, 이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통치자였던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은 자신들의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할 어떤 위기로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유사한 시기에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그것을 자신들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경험해 왔기에 다윗이 놓여있는 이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스라엘 상황도 다르지 않았던 것이죠. 가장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던 이 두 사람이 자신들의 살 길을 찾기 위하여서 자신들의 왕을 기꺼이 죽이기로 결정한 상황이 오늘 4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미 전세는 다윗에게 기울었다고 생각하는 이들은 그것이 자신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나아가 다윗이 왕권을 잡는데 그들이 결정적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통하여 공로를 세움으로 인해서 다윗의 정권 하에서도 자신들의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더 높은 포지션을 얻으려 했던 의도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러한 처세술이 우리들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을 우리도 모르게 정치적으로 바라봅니다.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계산하고 계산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세상을 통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습득한 지혜이고 세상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4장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지나온 여정들을 되돌아보면서 이러한 처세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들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있는 자의 모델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윗은 사울의 장례를 치러준 어떤 길르앗 사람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선대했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죽음을 슬퍼했고, 아브네르의 죽음을 애도했으며, 사울의 마지막 아들인 이스보셋이 살해되자 그의 장례도 치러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미 다윗을 왕으로 세워가고 있었고, 그 흐름을 읽은 이들이 음모와 술수를 통해서 다윗과 협상하고 다윗의 핵심으로 들어오려고 했지만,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이러한 상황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 왜 다윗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선택했는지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아직 공식적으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않는 방식으로 이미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질서는요, 권력을 향해 나아가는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질서는 권력의 중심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지는 그 방향성을 갖고 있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방향성을 거스르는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텐데, 아마 여러 분석을 제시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국한해서 4장 가운데서 그 힌트를 찾아본다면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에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생명을 여러 번 건지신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에 관한 분명한 신뢰가 다윗에게 있었던 것인데, 다윗에게 하나님은 보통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여러 차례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이셨던 것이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바로 다윗이었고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자신의 생명을 여러 번 구해주시고 그 생명을 구해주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세상의 처세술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결론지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의 삶을 지키신 것은 하나님이셨지 삶의 전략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처세술이 필요했지만 다윗에게는 그 처세술이 필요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에게 처세술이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 가운데 오늘 우리는 머물러 있고 그러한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질서가 가득한 가운데 우리는 세상의 질서 안에서 그리스도의 질서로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혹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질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질서로 따라갈 때에 그 질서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